엄마가 소개해.
이게 지금 50% 해서 84,000원. 너무너무. 이거는 별도죠? 린넨 100%인가요?
네.
사장님 입으신 거요. 잠깐만. 너무 이뻐서 지나가다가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단추가 돼 있어갖고.
그래서 들어왔구나.
아, 사장님 몸매도.
밑단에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도 들어가 있고.
아, 네네. 두 벌 효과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성스러운 것도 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갖고. 프리 사이즈. 네네.
보헤미안 스타일.
보헤미안 스타일.
뭐예요?
아, 요거는 뭐 해요? 사장님 이거 50% 세일해서 얼마예요?
39,000원.
39,000원. 뒤에도. 사장님 요것도 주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별도 10,000원이에요.
아, 요거는 별도 10,000원.
그거는 저희 집 시그니처예요.
아, <laughs>
양털의 가죽이에요.
양털 가죽.
이쁘네요.
예.
이런 식으로.
여기 또 조금 집어줘요.
요거는 조금 갇혀 입은 옷 같으지?
어,
이건 너무 무겁다.
이제 방법 알았지?
너무 무거워서 우리 같은 사람은 못 입어.
그러면은 지금 양옆에 이게 이거.
니트 조끼.
누가 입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요거는 아, 이게 뭐가 야해.
그래?
그냥 티 같은 거 입고 하나 걸쳐도 돼. 뒤에 포인트. 오, 뒤에가 이쁘다. 이렇게 단추돼.
그게 앞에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뒤에야. 여기가 앞이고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음.
이런 거 조금 철이 이제 조금 지나긴 했어도 어때? <laughs> 사장님 글쎄 옷 갈아입으셨네.
자, 이제 나를 봐봐.
<laughs> 얼굴 안 나오겠지.
응. 응. 얼굴만 나오지 않게 했어요.
네.
네.
왜냐면 너무 예뻐서 얼굴 나오면 안 돼.
네. <laughs> 네, 이뻐요.
<laughs> 아니요? 이 가디건인데 이제 이렇게 그냥 top 하나 입고 이렇게 입어줘도 돼.
네. 네.
이거 19,000원, 요거 치마 바지 19,000원.
아, 진짜 싸다. 네. 치마.
칼라 세 가지. 이렇게 칼라 이렇게 세 가지 블랙하고 이렇게 세 가지 19,000원.
가격이 이렇게 세 가지. 이 가디건 얼마라고 하셨어요?
19,000원.
19,000원인데 요거는 별도라고 하시네요.
응. 10,000원, 10,000원 별도 번.
10,000원. 요게 또 확 사네요.
그렇죠.
사장님 입은 거 이뻐서 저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쁘다.
예쁘네. 너무 부드러워.
얘는 오픈해서 가디건으로 입어도 원래 가디건이에요.
네, 네. 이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네.
이쁘네요. 그 스커트하고 너무 이쁘네.
예.
그렇게 입어도.
예, 예. 요게 또 한몫을 하네요. 네.
시그니처 지금.
여기 집 시그니처.
이런 거 세탁할 때는 빨래망에 넣고 찬물로 세탁기 돌리시면 돼요.
찬물로.
건조기 돌리지 마시고.
건조기 안 돌리고.
네.
이 재질이 혹시 어떤 건가요, 정확히?
아크릴 하고 캐시미어 소량.
아크릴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옷이 어땠어요?
옷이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 옷이라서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굉장히
그리고 이런 것도 바지 입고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이런 것도 저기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 나도 이거 좋아해. 이렇게 망사 약간 비치는 거 시스루.
고터가 생각보다 바쁘다.
고토가 진짜 쇼핑하기도 편하고 그냥 일직선으로 쭉 돼 있어갖고
애교 사셨어요, 옷에?
손주들 옷도 사고.
손주들이 좋아하겠어요. 근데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손주가 입기엔?
<laughs> 아, 저기 펼치면 또 커. 이렇게.
그래. 그래. 아들은?
아들은
싸다. 5,000원이면.
5,000원이면 그냥 여름 한철 색깔도 이렇게 5가지. 워낙 좋아하시는 색깔로 이런 거에다가 그냥 적당한 치마 입어도. 사장님 이런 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프리로 나왔어요.
아, 그러면은
그리?
네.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네네. 7, 7까지 입고 59,000원.
근데 이제 예.
진짜 날개 같은데요?
그리고 안에 그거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건데, 예, 이거 보시면 요렇게
이거는, 네. 아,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아, 완전히 민소매도 아니고.
이것만 입어도 돼요. 예, 저는 이제 더울 때는 이러고 다녀요.
아, 이쁘네요. 약간 여기 10,000원.
가격도 착해요. 10,000원.
아, 이게 여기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시원해요, 보기보다.
몸을 시원하겠다.
예.
여기는 시스루고 여기는 안 비치고.
네, 맞아요.
아, 요거 10,000원이래요.
싸다.
10,000원. 요런 건 얼마나 해요?
이건 59,000원.
59,000원. 요거는 한 해 입고 말 옷이 아니라 계속 꺼내서.
아니에요, 계속. 구겨지거나 뭐 그런 게 아니니까
네. 요거는 이제 가디건식으로.
예쁘죠?
근데 너무 편해요. 어때, 아들이 보기에는?
이쁘다.
어?
색깔이 잘 맞는 것 같아, 또 지금이랑.
아니, 저 모델이신 것 같은데?
아, <laughs>
베이지는 나갔어요. 없어요.
베이지는 나가.
네.
인기네, 이게.
요거는 이제 살짝 올라오는 거.
예, 목선.
요렇게 입어도, 그죠?
예, 네, 네, 네.
요렇게 입어도 내가 볼 때는.
예. 예.
음,
요거는 59,000원, 요거는 49,000원. 사장님 겉에 이거 가디건은 어떻게 해요, 금액이?
지금 입고 계신 거 59,000.
네, 네. 59,000원. 지금 무거운 옷 자켓보다는 또, 그죠? 또 이런 것도 필요해요. 어디 요거 29,000원이래.
예.
다 날개 같아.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
이렇게.
음,
색깔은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예, 얘네까지.
음,
요거는 사이즈는 어떻게 되나요?
그냥 걔네들도 다 프리로 나와서 아주 뚱뚱하신 분 아니면.
뭘, 77?
음.
19,900원. 자꾸로 돼 있어갖고 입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벨트가 다 이렇게 되어 있어갖고 벨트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주름 잡힌 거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요거는 니트예요. 네. 니트로. 뒤에도 이렇게.
소리에도 크게
주머니는 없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두 가지.
떠오르는
이것도 뒤에 자꾸가 있어서 입고 벗기가 편하게 되어 있네요. 다 19,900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편히 했던 하루에 지친 마음까지 모두 잊고 편히 쉬어.
이렇게 세 가지 색깔. 세 가지. 이거는 가을 바바리 같아요. 가격은 29,900원. 조금 안에를 밝게 입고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다 예쁘다.
줄게.
가격이 29,900원이면 너무 좋네요.
지친 마음까지
아까 요거는 천이 약간 두꺼웠고 요거는 천이 좀 얇아요.
오늘만큼은 편히 잘
이거는 사이즈가 되게 크네요. 사장님, 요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그것도 한 사이즈고요.
77까지. 네. 세 가지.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두 가지. 요거는 19,900원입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살기 괜찮아요. 엄마들.
시작하지 나의 비행
15,900원이고요. 요거는 약간 광이 나는 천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노래가 흘러가
음,
두 가지.
의미가
요거는 무광이에요. 요것도 이렇게 세 가지.
그대를 향한 나의 마음 싶었단 말하고
요거는 롱치마 같은 이런 색깔도 있네요.
시간이
뒤에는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요. 고무줄로 되어 있어갖고 입기 편할 것 같아요. 요것도 15,900원이요.
흘러가는 시간들.
색깔은 이렇게 두 개 남아있네요. 고토하면은 여러 사람이 많이 알고 유명하니까 많이들 아실 텐데 옷도 많고 먹을 데도 많고 여러분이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면 재밌게 구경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